장경태 의원님 질의해 주시죠.
그 검찰총장 후보자께서 그 증감법 이 조 잘 알고 계시죠? 자료 제출을 요구받거나 증인 참고인으로서 출석이나 감정 요구를 받을 때에는 다른 법률에도 불구하고 누구든지 이에 따라야 한다. 잘 알고 계시죠, 이거? 이 조에, 이 증감법에 따르면 어길 시에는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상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는 매우 양형 기준 봤을 때는 중대한 범죄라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
예, 법률에 그렇게는 규정되어 있습니다.
아니요, 그러니까 본인은 모르세요, 이 법을? 증감법?
아, 증감법은 알고 있지만 예, 지금
알고 계시죠? 아니, 그러니까, 아니, 아니 후보자께서 이천십칠 년에 국정농단 특위의 고발로 윤석열 당시 측, 이 검, 이 지검장과 함께 우병우 등 십이 인을 국회 증감법 위반 혐의로 기소하셨어요.
예, 그런 일이 있습니다.
기억하시죠? 본인이 기소한 사건에 대해서 물어보는데 뭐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걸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남의 동네처럼 하시면 안 되죠. 본인이 법률 검토를 하시고 본인이 우병우 전 민정수석을 비롯한 이 십이 인에 대해서 국회 증감법으로 기소한 검사입니다.
예, 기소했습니다.
뭐 저, 저는 법조인도 아닌데 이거 알고 있는데 모르시는 게 너무 황당하고요. 이때 이 뭐 여러 쌍방의 상고 포기를 제외하고는 삼십 까지 진행이 됐었는데 이 판결문 아시죠?
예,
출석 요구서에 대한 전달이 주소지로 먼저 보내는 시도가 있었고 그 이후에 이 근무지로 갔었다면 아마 법원의 판결은 바뀌었을 겁니다. 그 판결 내용 잘 아실 텐데요. 저희 칠월 구일에도 법사위에서 십일 인의 찬성으로 청문회 증인 명단을 의결합니다. 김건희 여사와 최은순 씨의 증인 출석 요구서를 칠월 십육일, 십칠일 양일에 걸쳐서 증인 주소지에 전달을 시도했고요. 여러 차례 자택까지도 저희가 제출하려고 하는데 김건희 여사 쪽은 뭐 법사위 행정실 직원들의 진입을 거부한 것뿐만 아니라 이 국회의원들의 정당한 송달 이 공무 집행에 대해서도 완강한 자세로 아주 경찰 병력을 동원해서까지 거부합니다. 그래서 결국 수치, 김건희 여사는 수치 거절로 반송됐고요. 최은순 씨는 폐문 부재로 반송 처리됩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분들 당연히 수사하고 기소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면 또 정권 바뀌어서 특검이 또 이, 이루어져야 이렇게 심우정 검사 시즌 투가 나와야 최은순, 김건희 여사에 대한 수사가 되는 겁니까? 증감법에 의해서 정당한 출석 요구서의 전달을 완강하게 거부했다며 공무집행 방해이자 증감법 위반으로 수사해야죠. 검찰총장 되시면 수사하실 겁니까?
제가 구체적 사실관계를 모르는 상황에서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제가 구체적 사실관계에 대해서 말씀드리잖아요. 왜 계속 모른다고 하세요? 사, 설명을 드렸잖아요. 본인이 기소한 사건에 대해서 본인이 검토한 법리에 대해서 법리 검토 다 하셨잖아요. 법리, 다른 의원님들 질문하시면 법리 검토가 안 됐다고 답변도 못 하시면서 법리 검토 된 사안이고 이건 모든 언론을 통해서 저희가 직접 가서 비 맞으면서 이 출석 요구서 송달을 하려고 했는데 못한 겁니다. 이게, 이게 지금 사실관계 확인 더 필요합니까?
위원님, 제가 지금 공직 후배, 후보자인데 제가 지금 위원님 말씀을 듣고 그 자체에 대해서 그냥 그대로 말씀드리기가 어렵습니다.
아니 그러면 그러면 뭐 대상자를 다 빼고 국회에서 정당한 출석 요구서를 송달하기 위해서 현역 국회의원과 행정실 직원들이 가서 송달하려고 했는데 이걸 방해한 행위는 업무방해 맞습니까?
제가 사실관 말씀드린 대로
아니 그러니까 법리적으로만 말씀하세요.
아, 말씀드린 대로 지금 사실관계에 대해서 정확히 모르는 상황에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
저희가 국회에 출석 요구를 의결해서 송달하려고 했는데 그걸 방해했다면 그거는 공무집행 방해도 맞죠? 업무방해도 맞고.
제가 위원님 지금 아마 구체적인 사건과 관련해서 그렇게 말씀하시면은 제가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아니 그냥 아주 상식적인 질문 드립니다. 그러면 한, 질문 상식적인 질문 하나 더 드려볼까요? 후보자께 이 후보자의 배우자가 이 명품백 삼백만 원 받으면 그거 돌려주실 겁니까? 지체 인지한 즉시 지체 없이 돌려주실 겁니까? 아니면 갖고 있다가 뭐 집안에 반환용 창고를 만든다든지, 아니면 검찰총장 기록물이란 제도를 만들어서 갖고 계시든지, 아니면 뭐 밑에 검찰총장 사무국장이나 밑에 부하 직원들 탓하면서 돌려주지 못해서 깜빡했다라고 하실 겁니까?
자, 위원님, 지금 질문하신 내용도 지금 구체적인 사건과 연결된 내용이고 제가 답변 드릴 수가 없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건 구체적인 사건이라 답변 못 드린다고요? 그럼 제가 지금 추석 선물로 한번 삼백만 원 명품백 드릴 테니까 돌려주는지 안 돌려주는지 볼까요 한번? 제가 보기엔 돌려주실 것 같은데요, 바로 저한테? 바로 돌려주시죠. 적절치 않은 선물인 것 같습니다, 황성대표. 상식적인 분이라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후보자님, 그거는 구체적인 사건명도 얘기하지 않았고요.
예.
본인이라면 어떻게 하겠냐라고 묻는데 그거를 사건과 연루시켜가지고 답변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어떡합니까?
위원장님, 지금 곧 내일 모레면 수심위가 열리지 않습니까? 모든 부분이 사건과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좀 답변 드리기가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후보자의 부인께서 고가의 선물을 받았으면 본인은 어떻게 하겠냐 그러면 아, 저라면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답변 못합니까?
제가 모든 질문이 지금 구체적인 사건과 연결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좀 답변 드리기가 어렵습니다.
저는 여기서 총장도 아니고 총장 후보자가 말한 거에 따라서 좌지우지되는 대한민국의 검찰이 참 안타깝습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여기서 후보자가 이건 A입니다. 저라면 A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A로 다 따라갑니까? 간사님 간섭하지 마세요.
정도가 있어야죠. 이거 계속 그러시잖아요.
정도껏 하세요. 정도껏. 사사건건 왜 이래요? 사사건건.
야당 의원들 했습니까? 무슨 바보도
조용히 하세요.
공무원 발언권을 가져야지.
발언권 없고 얘기하세요.
위원장님 위험해요.
자, 자, 다들 조용히 하세요.
아니고 위원 중에 장이에요. 위원 중에.
이십일 대 국회 김도읍 위원장의 폭거와는 비교할 수 없, 없을 정도로 제가 굉장히 젠틀하게 합니다. 굉장히 젠틀하게 하는 거예요. 유상범, 유상범 간사님은 이십일 대 때 김도읍 위원장의 그 폭거에 대해 생각하시고, 자, 다들 조용히 하시고요.
그럼 저
조용히들 하시고요.
오, 오산을 해도 너무 심하게 오산. 아, 지금 우리 위원장 저렇게 말하는 거 계산해보세요. 그렇게 말하면은 훨씬 더 심한 폭.
여보세요.
훨씬 더 심해요.
위원장 발언권 없고 얘기하시고요. 양쪽 다 조용히 하세요. 양쪽 다.
위원장님 발언 종량제.
양쪽 다 조용히 하세요.
발언 종량제.
후보자님,
예.
우리 우리도
좀 조용히 좀 해보세요. 의사 진행 좀 합시다. 후보자님,
예.
후보자가 계속 수사상 영향을 미칠 수 없기 때문에 발언을 못하겠습니다라는 것은 국회법 어디에도 나와 있지 않아요.
또 하라는 건 어디 있어요? 하라는 거 국회법 몇 조에 나와 있어요? 강제 발.
그 규제가, 규정이 없기 때문에 발언을 해야 되는 거예요.
어, 참. 달리 말하면요, 헌법이 정하는 개인의
송석준 의원님, 뭐 이렇게 말이 많습니까? 좀 조용히 좀 하세요.
없어요.
조용히 좀 하시라고.
우리 남의 말이 틀린 거예요?
조용히 좀 하시라고.
너무 하신 말이야 되잖아요.
의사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 지금.
공정하게 해주세요. 공정하게.
자, 위원장으로서 답변 태도에 대해서 지적할 수 있고요. 그리고 그렇게 답변하시라고 권유할 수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국민의힘이 지금 검찰총장 후보자 홍위병들이에요. 뭐 이렇게 나서서 왜 그럽니까? 부끄럽지 않아요? 부끄럽지 않아요? 유상범 간사님, 제가 간사의 체면은 많이 생각하고 그렇게 진행하고 있어요. 알고 계시죠? 그러면 저 떠드는 의원들 주의 주세요. 자제시키고 개그들 좀 그만하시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후보자께서는 그런 핑계대고 답변을 안 해도 된다는 국회법 조항이 없어요. 앞으로 그런 발언은 자제하시고 만약에 저라면 이렇게 하겠습니다 라는 말조차 못하면 검찰총장 후보자가 뭐라고 그 말 한마디에 대한민국 검찰 전체가 휘둘립니까? 그 자체가 모순이에요. 아까는 또 뭐라고 했어요?
강요하신 겁니까?
검찰총장이 이렇게 지시를 두 가지를 했지만 수사팀의 자율적, 자율성에 의해서 예외도 있고 특혜도 있고 성역도 있이 장소를 바꿔가면서 조사했다라고 본인이 답변했잖아요. 그건 왜 답변합니까?
조사의 방식에 대해서 말씀드린 것이고 수사,
자, 수사팀이 자율적으로 할 수 있다고 아까 후보자가 답변했죠.
예, 조사의 방식에 대해서 결정할 수가 있습니다.
검찰총장이 그렇게 지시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한다면서요. 여기서 후보자가 이런 얘기를 하든 저런 얘기를 하든 휘둘리지 않는다는 취지로 아까 얘기했잖아요. 그렇게 하시라고요. 왜 그때그때 달라요?
위원장님, 그때그때 다르는 것이 아니고,
송석준 의원님, 의사, 의사 진행에 대해서 계속 방해하고 있기 때문에 백사십오 조 일 항에 의해서 일 차 경고합니다. 네. 일 차 경고합니다. 네. 후보자 아시겠습니까?
그러면 하나만 더 합시다. 제발 예 후보자에게 발언을 강요하지 마세요.
이 차 경고합니다. 송석준 의원님, 발언권을 중지할 수 있습니다. 주의하세요. 후보자 알겠습니까?
예, 위원장님, 그 조사의 방식에 대한 것과 특히 조사의 내용에 대한 건 차이가 있고, 예,
제가 후보자님, 오늘 오전부터 계속 반복적으로 사건과 관련이 있다거나 뭐하거나 해서 계속 발언을 회피해서 제가 지금 참다 참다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지난번에 청문회 때도 수사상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라는 발언을 제가 못하게 했어요. 왜? 그 발언을 해야 된다는 규정이 없어요. 증언 거부, 진술 거부는 삼 조 일 항에 의해서 거부할 수 있는 조항이 따로 있어요. 규정이 따로 있고. 그거 제가 읽어줘야 알겠습니까? 수사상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발언할 수 없습니다 말은 안 해야 된다고요. 아셨습니까?
예, 위원장님 잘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한 것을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할 것을 송석준 의원 등등이 계속 의사진행 방해해서 시간을 너무 끌었잖아요. 송석준 의원 발언권은 앞으로 안 드릴 수 있어요.